이거 하다가 꺼져가지고 이제 이런 게 있거든요. 이거는 머리 묶을 때 쓸 거예요. 근데 새뿡이는 지금 머리카락을 잘랐기 때문에 예, 그거 하는 건 못해요. 됐다. 새뿡이 좀 앞쪽 가야 되기 때문에 안 보일 수 있어요. 우와! 꼭 이렇게 돼야 하냐고 유튜브 찍을 때. 그래서 이거는 목걸이로 하면 너무 쪼일 것 같아서 팔 한번 끼워볼 거예요. 이렇게 하면 근데 이게 자국이 나가지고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자국이 나가지고 불편해요. 이렇게 이런 게 되게 예뻐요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. 뒤로 당길게요. 이렇게 할 거고요. 이 색깔이 좀 낫지 않아요? 색깔 낫나? 색깔 조금 낫다. 색깔이 조금 있기 때문에 매니큐어도 한번 발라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 잠깐만요. 근데 이게 볼터치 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플레이 크리미 블러셔라고 돼 있는데 맑고 화상 컬러가 자연스럽고 붉은 윤기 오렌지 크림 블러셔 화장품 책임 판매. 이 볼터치 하는 건지 잘 모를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그냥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. 근데 진짜 좋아요. 냄새 좋아. 그냥 이렇게 됐어요. 아, 너무 예쁜데. 이렇게 찍어도 예쁠 것 같아. 근데 생각해보니까 매니큐어 바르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새뿡이 건데요. 이거 한번 발라볼 거예요. 새뿡이한테 지금 있는 게 보여드릴게요. 호이! 노랑!
에이! 뿌뇽! 몰라! 아, 연불려! 주황! 제일 좋아하는 이거. 히, 귀엽죠. 제가 아주 아끼는 빨강! 뿌뇽! 히. 엄청 많아서 여기서 한 개만 골라서 코카콜라로 정할 거예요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이 걸렸는데 <laughs> 발라볼게요. 이거 말고 한 개 더 있긴 한데 이것도 있어요. 똑같은 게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를까 이거를 바를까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와, 이게 걸렸는데 여기서는. 어머나, 이걸 여기 놔 뻔했네. 잠깐만요. 왜 자꾸 넘었어? 발라볼 거예요. 이 너무 불편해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자국이 되게 잘 나가가지고 엄청 아파요, 이거 하면. 쓰지 않으시는 게 좋을 텐데 되게 예쁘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해주면 예쁠 것 같긴 해요. 당연히 떨어지죠. 새뿡이는 머리를 잘라서 이제 모은 머리를 최소한 안 묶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새뿡이는 거울 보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친구들은 새뿡이를 잘 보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어디 보자. 근데 뚜껑을 열 거예요. 새뿡이는 지금 한쪽만 바를 거기 때문에 한쪽만 바를 거예요. 바르고 다시 지울 거기 때문에 엄지손가락만 바를게요. 조금 바르면 지운댔잖아요. 근데 되게 겁나 예쁘기 때문에 다 바르고 싶네요. 그냥 뭐 다 바르면 되지. 지금 바르고 있어요, 새뿡이는. 우와, 색깔 진짜 예뻐.
뚜껑을 닫아줍니다. 말려줘요. 이렇게 말리면 잘 말려집니다. 이쁘지 않아요? 예뻐요. 냄새 맡으면 안 좋을 것 같아. 거울을 닫아볼 거입니다. 정말 잘했네요. 예쁘게 딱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되게 촉촉하던 거거든요. 이것도 발라볼게요. 훨씬 촉촉한 게 효과가 많더라고요. 훨씬 촉촉해 보이지 않아요? 느낌이? 훨씬 더 예뻐 보이는데. 새뿡이가 그런 딱 포인트가 한 개 해드릴 건데 이게 새뿡이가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생각해 봤는데 해드리면 조금 보시면 되게 좋아하시라고 해야 하나? 예뻐하실 것 같아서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. 지금 손톱에 붙이는 그런 건데요. 이게 지금 막 딴 것도 있고 막 이런 반지도 있고 그래요. 지금 이게 막 쓰던 거여서 막 떨어지고 있거든요. 아, 야, 왜 자꾸 떨어지냐고. 짜증나게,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말고 좀. 첫 번째 거예요. 잘 다 꺼내고 보여드리는 게 제일 낫죠. 근데 새뿡이 귀걸이도 있습니다. 네, 귀걸이. 아! 귀에 이거 이렇게 뚫으면 되겠다. 아! 엄청 아파. 아니, 이게 더 아플 것 같은데. 아! 완전 아파. 어떻게 됐지? 귀는 역시 안 뚫어지가. 와, 진짜 많다. 이런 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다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. 아, 배도 꼬르릉. 지금 배고픈 신호예요. 그렇지만 유튜브를 지금 당장 꺼버릴 순 없지. 당연히 유튜브는 다 하고 해야지. 배가 엄청 고파. 이 너희들 왜 자꾸 개똥 나와? 정말. 으이. 나올 거면 다 나와. 아, 너희 나오라 했니? 오, 뺐다, 뺐다, 뺐다. 됐다, 됐다. 됐어요. 됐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엄청 예쁜 게 너무 많아요. 지금 막 정리를 해야 할 것 같네요. 이 돌이 지금 막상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예뿡이는 지금 뭔가 예쁘게 할까? 예뿡이가 매니큐어 바르는 솜씨가 되게 그거 잘 바르거든요. 귀걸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건 막 이것도 있고 이거 두 개 다 체리. 아, 그래서 단발에도 이렇게 하는 거 예쁘네. <laughs> 예쁘게 원래 긴 머리 했을 때도 이게 되게 어울렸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도 어울리구나. 너무나 예쁘지 않아요?
엄청 예쁘다. 근데 아, 되게 아파. 엄청 오랜만에 해봤겠다. 두 개 다 예쁘지 않아? 괜찮네. 엄마, 겁나 예쁘다. 아, 근데 귀 아파. 진짜 아프다. 귀 뚫으면 이 정도로 아픈 건가? 태풍이 지금 귀를 안 뚫었거든요. 아하, 완전 아파. 아, 새뿡이 엄청 오랜만에 봤네. 아, 이제 보여드려야 하네요. 지금 강아지 친구들이 지금 막 장난치고 있어요, 새뿡이한테. 애들도 있고요. 이 진짜 왜 자꾸 떨어지냐고. 그만 떨어지라고 했잖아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이쪽은 근데 되게 안 아프네. <laughs> 아, 새뿡이 이게 어떡해. 와, 또 귀가 눌러주는 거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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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완전 아프다. 너가 나를 감히 아프게 했다니. 다시, 다시 귀 한 번만 더 줄게. 여기 이쯤에 예쁠 것 같은데. 으이, 진짜 내가 귀에 줬으면 좀 제대로 해야지. 안 아프다, 안 아프다. 이제 저쪽 다 안 아프다. 밑에 해야지 안 아프구나, 이거는. 아, 빠빠빠빠빠빠, 아우, 아파. 아니, 너는 진짜 이게 착한 애고, 얘가 악마. 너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네가 완전 이게 엉망이 돼가지고 지금 해줄 수가 없어. 알고 있잖아. 난 엉클을 빼놓고 못한다고. 와, 됐다. 돌렸더니 됐다. 안 아픈 쪽부터 해야 되겠다. 아하, 귀 진짜 아파. 완전히 이걸 콱 해버리면 안 되네. 뭐야? 저기요. 오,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 에이, 진짜. 그래, 너가 해봐라, 너가 해봐. 아! 누가 꽃집 멋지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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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귀 아파, 귀 아파. 귀 뚫으면 이렇게 아픈 건가? 저쪽 다.
됐다. 이게 안 아픈데, 이거는? 뭔가 좀 안 아픈데? 아니, 이건 안 아프네? 예쁘다. 예쁘지 않아요? 안 예뻐요? 친구들은? 안 예뻐요? 새뿡이 귀걸이 끼니까 예쁘지 않아요? 괜찮은데? 괜찮네, 괜찮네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이건 새뿡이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. 이거 귀엽죠? 아하, 좁게네. 너무 좁게네. 우와! 그래, 너는 끼면 안 되겠어. 넌 머리를 묶는 거잖아. 근데 왜 내 팔에 끼게 했냐고. 괜찮네. 괜찮네. 뭔가 이쁘네. 이쁘네. 이러니까. 괜찮네. 이거. 예쁘죠? 이런 게 지금 겁나 많아요. 겁나 많기 때문에 지금 다 보여드리려면 한참 멀었습니다. 지금 새뿡이가 제일 아끼는 게 아직 안 나왔어요. 이쁘죠? 좋아하는 거예요. 제가 제일 아끼는 거 나옵니다. 아, 이거 하얀색이구나. 이거 제일 아끼는 거예요. 엄청 예쁘죠? 이거 어떻게 빼는 거냐면 이렇게 해서. 잠깐만, 이거 왜 안 빼지지? 내 손이 너무 커졌나? 뭐야? 둘 다 붙은 건 아니겠지. 이쪽도 감사. 빼지네? 왜 안 빼지려고 했냐고, 왜? 근데 하얀색 어디가 핀지 모르죠? <laughs> 빨간색. 거꾸로 왜, 진짜 왜 자꾸 붙을 거야? 좀 붙지 말란 말이야. 빨간색 어디가 앞인지 모릅니다. 아니, 왜 자꾸 나만 헷갈리게 해. 이렇게 비켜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거. 좀 예쁘겠다. 일단 10개네. 어머나, 겁나 예뻐. 이게 아까 전에 본 게 또 나오네. 아, 무슨 일일까. 또 나왔어요. 이건 친구인데. 스티커입니다. 손톱 붙인 스티커 아니에요. 제가 진짜 아끼는 건 다행히 살아있는 거예요. 이게 보여줬나? 나도 계속 나온다. 마지막이다. 뭐야? 거꾸로 보여드렸나요? 이게 맞나요? 거꾸로 보여드렸군요. 아, 됐다. 아, 끝났다. 아니, 왜 이렇게 나는 많을까? 그럼 안녕.